가족과 함께 주말 나들이를 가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뒷자리에서 놀고 있고 차 안은 작은 설렘으로 가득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쾅 하는 소리와 함께 차량이 한쪽으로 휘청입니다. 순간 핸들을 꽉 잡고 주변 상황을 살피며 침착하게 갓길로 차를 이동시켜 멈춥니다. 차가 멈추고 놀란 가슴을 쓸어내립니다. 그리고 기억이 뇌리를 때립니다. 오래된 타이어가 터졌다. 가족들을 살핍니다. 다소 놀란 표정을 짓지만 모두 안정을 되찾았습니다. 다행히 주변에 차들이 없어서 큰 사고로 이어지진 않았지만 만약 그렇지 않았다면 상상하기도 두렵네요. 외형을 깔끔하게 세차하면서도 정작 타이어에는 무관심할 때가 많습니다. 타이어는 차에서 유일하게 도로와 직접 맞닿아 있는 부품이죠. 괜찮겠지 하는 마음이 도로 위에서 나와 가족의 안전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타이어 관리 소홀은 어떤 위험을 초래할까요? 첫 번째, 파열입니다. 공기압이 낮거나 손상된 타이어는 고속 주행 중 파열의 위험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교통사고 통계에도 타이어 파손으로 인한 대형사고는 꾸준히 보고되고 있죠. 주행 중 발생하는 펑크나 파열은 순식간에 차량을 통제 불능 상태로 만들기 때문에 매우 위험합니다. 둘째, 제동력 저하입니다. 심하게 마모된 타이어는 빗길뿐 아니라 마른 길에서도 제동거리가 늘어납니다. 돌발 상황에서 차가 미끄러진다면 단 일, 이 미터 차이로도 큰 사고가 일어날 수 있겠죠. 셋째, 편마모입니다. 자동차를 오래 운행할수록 하체 부속은 서서히 노후됩니다. 그 결과 바퀴 정렬이 틀어지면서 타이어가 한쪽만 과도하게 닳는 편마모 현상이 생깁니다. 특히 안쪽 편마모는 운전자가 평소 확인하기 어려워 그냥 지나치기 쉽습니다. 하지만 방치하면 결국 타이어 파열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낮은 공기압, 작은 흠집, 하체 부속의 노후, 이런 것들에 관심을 두지 않으면 나와 가족의 행복을 한순간에 이룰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 간단한 습관만으로 불행은 예방할 수 있습니다. 주유소에서 기름 넣는 동안 자동차를 한 바퀴 돌며 타이어를 살펴보세요. 육안검사만으로도 공기압 상태와 흠집 정도를 점검할 수 있습니다. 셀프 세차를 한다면 타이어의 안쪽까지 손을 넣어 쓰다듬어 보세요. 편마모가 어느 정도 진행됐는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핸들을 한쪽으로 돌리면 앞바퀴 안쪽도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엔진오일을 교환할 때 전문가에게 타이어 점검을 꼭 부탁하세요. 리프트에 올려 확인하면 평소 보이지 않던 부분까지 꼼꼼히 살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실천만으로도 나와 내 가족은 물론 도로 위의 다른 사람들의 안전까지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저는 여기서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